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건 건강에 좋다더라 하고 매일 챙겨 먹었는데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예상치 못한 병명을 들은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좋다고 믿고 자주 먹는 음식들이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요로결석 시금치, 초콜릿. 시금치, 몸에 좋은 채소죠. 초콜릿, 기분 좋아지는 간식입니다. 그런데 이 둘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해 돌처럼 굳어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물을 적게 마시면 위험이 커지죠. 옆구리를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 혈뇨, 겪어본 사람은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예방하려면 시금치는 데쳐서 먹고 초콜릿은 하루 이십 그램 이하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물 하루 이 리터 이상 꼭 드셔야 합니다. 둘째로 뇌졸중 가공식품, 컵라면. 가공식품과 컵라면은 나트륨 폭탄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벽을 손상시켜 뇌혈관을 막히게 하거나 터뜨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컵라면 국물까지 다 마시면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을 한 번에 넘깁니다. 뇌졸중은 단 몇 초 만에 인생을 바꿉니다. 얼굴이 한쪽으로 내려가거나 말이 어눌해지면 즉시 일일구를 불러야 합니다. 예방하려면 스프 절반, 국물은 남기기, 소금 대신 허브나 레몬으로 맛을 내보세요. 셋째로 골다공증 콜라, 인스턴트 커피. 콜라의 인산, 커피의 카페인은 뼈에서 칼슘을 빼앗습니다. 특히 인스턴트 커피에 들어있는 프리마는 흡수까지 방해하죠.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다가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발생합니다. 콜라는 탄산수로, 인스턴트 커피는 원두나 허브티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하루 이십 분이나 삼십 분 정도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합성하세요. 넷째로 빈혈 녹차 커피. 녹차 속 탄닌, 커피 속 카페인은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식사 직후에 마시면 음식 속 철분이 몸에 들어오기 전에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피로, 어지럼증, 집중력 저하가 이어진다면 빈혈일 수 있습니다. 예방하려면 식사 후 최소 한두 시간 뒤에 차나 커피를 마시고 철분이 풍부한 음식에 비타민씨를 곁들여 보세요. 다섯째로 통풍 맥주 간. 통풍은 요산이 관절에 쌓여 돌처럼 굳으면서 극심한 통증을 주는 병입니다. 맥주와 간은 퓨린 함량이 높아 요산 수치를 급격히 올립니다. 발작이 오면 걸을 수도 없습니다. 맥주는 무알콜로, 간내장류는 가능한 한 피하세요. 대신 닭가슴살, 두부 같은 저지방 단백질로 대체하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당뇨병 과일 주스, 흰쌀. 과일 주스는 천연이라도 섬유질이 없고 당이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흰쌀은 소화가 빨라 혈당이 확 뛰죠. 당뇨병은 합병증이 더 무섭습니다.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고 과일은 통째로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식후 삼십 분 가벼운 걷기만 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신장병 고단백 식품. 단백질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분해 과정에서 생기는 노폐물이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이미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보충제는 하루 일, 이 회 이하로 고기보다는 생선 두부를 늘려보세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셔 노폐물을 배출하세요. 여덟 번째, 위궤양 알코올, 매운 음식.
술은 위 점막을 약하게 만들고 매운 음식은 자극해 위산을 더 많이 나오게 합니다. 둘을 함께 먹으면 위궤양 위험이 배가 됩니다. 속쓰림, 복통이 계속된다면 바로 병원 검사를 받으세요. 회식 자리에서는 자극적이지 않은 메뉴를 고르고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위 건강이 좋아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여덟 가지 질환과 음식 모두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것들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완전히 끊기보다 적당히 그리고 현명하게 먹는 것. 오늘부터 나와 가족의 식탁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